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이 최근 불거진 이천이십이 베이징 올림픽 쇼트트랙 편파 판정 논란을 비판하는 글을 올렸다. 정 부회장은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쇼트트랙 황대헌 강원도청 선수의 남자 천 미터 준결승 경기 사진을 게재하면서 무엇이 문제인가? 앞에 간 거 아니면 종아리로 뒤 선수 팔을 민 거. 할많하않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겠다이다. 제이케이알엠아이에스디지엠피에스라고 적었다. 황대헌 선수는 지난 칠일 쇼트트랙 남자 천 미터 준결승 경기에서 일 위로 통과했으나 중국 선수 두 명을 제치는 과정에서 레인 변경 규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실격 처리당했다. 이에 당시 이, 삼 위였던 중국 선수 런츠웨이와 리월룽이 결승에 진출했고 결승에서 각각 금메달, 은메달을 차지했다. 이날 황대헌 선수의 실격은 편파 판정 논란을 거세게 불러왔고 이천이십이 눈뜨고 코베이징 등 대한민국 국민들의 분노 섞인 풍자가 쏟아졌다. 특히 잦은 몸싸움 등으로 반칙왕이라는 별명이 붙은 중국의 전 쇼트트랙 국가대표 왕멍까지도 당시 해설을 하며 판정이 의이하다는 반응을 보일 정도로 화제가 됐다. 특히 이날 정 부회장이 올린 가수 리쌍의 노래 제목인 족가라마이징의 의미를 담는다.